새벽 다섯 시. 서흥 씨의 하루는 도시락을 싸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가족과 떨어져 회사 기숙사에서 생활하고 있는데요. 건강을 우선시하는 그의 식단은 남다릅니다.
채소, 된장, 바로 된장, 고기 그것만 넣습니다. 이렇게만 딱 해서 끓여도 그냥 시원하게 그냥 막 속이 막 편안해지고. 아, 느낌 자체가 자체가 마음부터 내부터 건강해져 이게 느끼기 때문에
균형 잡힌 식단을 위해 채소와 고기 그리고 최소한의 간으로 끓인다는 소고기 채소 전골. 몇 년째 그의 아침 메뉴입니다. 도시락 준비를 끝내고 나갈 채비를 하는 서흥 씨. 그에겐 지금 이 시간이 금쪽 같은 시간이라나요? 도착한 곳은 인근 뒷산. 출근 전에 꼭 하는 아침 운동이기에 일 분 일 초도 허투루 보낼 수가 없답니다. 가벼운 달리기로 워밍업을 하면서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산스장입니다.
산스장이요?
예예. 산과 헬스장의 복합 산스장.
곳곳에 보이는 범상치 않은 운동기구들 모두 직접 가져왔다는데요.
아, 제가 한 팔 년 차, 한 그 정도? 예. 나름대로, 아, 어느 정도 하는 만큼 좀 한다. <laughs> 지금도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 있거든요. 음. 그, 이제, 그분들 넘어서야도 저죠.
만족을 모르는 서흥 씨. 다음 운동으로 바로 이어갑니다. 이건 영화에서만 봤던 가로 본능. 이 정도면은 가던 길도 멈출만 하죠. 구경꾼들이 모여듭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동작, 놀라움의 연속입니다. 여기에 버티기까지 정말 육십 대가 맞는 걸까? 나이가 의심될 정도로 대단한 능력입니다.
와! 아, 들려가지고. 어, 저 좀 도와주세요, 좀. 아, 오랜만에 한번.
기립박수에 흥이 오른 서흥 씨, 운동의 강도를 높여봅니다. 둘이 들기도 힘든 통나무를 발등에 올리는데요. 이걸 들고 턱걸이를 한다고요?
우와!
그런데 흔들림 없이 턱걸이 성공. 풀 파워로 힘을 써가며 턱걸이 네 개를 채웠습니다.
야, 중력 어디 몇 킬로? 와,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지금 이십 킬로그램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재탱하고 발끝하고 하기 때문에 거의 뭐 전신 근력 운동이다. 이렇게 보면 들어서 제 등에 등에 올려줘 보세요.
이걸 들어요? 엄청 무거운데 이거?
네, 어디 한번 들어볼까? 잠깐만.
들 수 있으냐 모르겠어. 들 수 있으냐?
이번엔 대형 타이어를 들고 두 손도 아닌 한 손 푸시업에 도전하는 성 씨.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Let's go! Let's go!
눈앞에서 보면서도 믿기지 않는 괴력. 지켜보던 동년배 구경꾼들, 성우 씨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내친 김에 기념사진까지. 이 정도면은 톱스타 인기 못지않죠.
화이팅! 우선 몸이 끝내주잖아요. <laughs> 체력 좋고.
아니, 며칠 전에 왔는데 저 타이어가 있어서 야, 여기 누가 도사가 사나 보다 그랬어 나는.
도사, 도사님이잖아.
네, 그래가지고 야, 저분이었었구나.
아, 예.
도사라는 별명이 하나 더 추가됐네요. 그렇게 아침 운동을 끝낸 후 도시락을 여는 성 씨, 바로 아침 식사를 시작합니다. 번거롭게 아침밥을 준비해 산에서 식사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네요.
운동 끝나고 삼십 분 이내 먹자. 하산하고 밥을 먹게 되면요, 공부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또 운동 이후에 저는 한 삼십 분 이내에 밥을 먹어주는 것이 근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봐가지고요.
열두 시간 간헐적 단식을 실천하고 있다는 성 씨. 팔 년째 변함없는 아침 루틴입니다. 이곳은 그의 일터. 도착하자마자 부지런히 작업복을 챙겨 입는데요. 성 씨는 용접 기사입니다. 대부분 은퇴하는 나이지만 그는 아직도 활발하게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환갑 나이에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답니다.
아, 제가 젊은 시절에 좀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또 이탈하고 개인 일 하면서 하다가 뭐 잘못됐고 해서 사십 대 후반에 그렇게 한 거죠. 그 뭐 토탈 합치면 그래도 <laughs> 한 이십 년 되겠습니까?
쉬는 시간. 이제 좀 쉴 법도 한데 외발 바퀴를 들고 운동을 시작하는 서흥 씨. 체력을 많이 요하는 용접공은 몸이 곧 자산입니다. 틈틈이 경직된 근육을 풀어줘야 오히려 피로가 덜 쌓인다는데요. 운동을 시작하게 된 이유이기도 하죠.
틈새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짬짬이 가하지 않게 해주면 이 스트레칭 효과가 있잖아요. 이게 제가 어깨 안 다치겠죠. 갑자기 충격이 와도 몸이 다 이완됐기 때문에 안 다친다고 저는 봅니다.
퇴근 후 서흥 씨가 고깃집을 찾았습니다.
예. 누구야? 아니야. 아, 너무 오랜만이다. 반갑다. 그래, 그래. 예, 저기 중마고, 중마고. 어, 학교 동창이기도 하고 같은 세대를 살아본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딱 봐도 나이 차이가 좀 있어 보이죠?
맞다. 와, 참 이거를 가, 이거를 간직하고 있네.
동창이 맞나 싶은데 바로 인증 들어갑니다.
와, 이야, 여기 전부 이제 할아버지 됐네.
어, 전부 할아버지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혼자가 두 명이야.
어, 손자. 오, 난, 난 손자 하나, 하나 있고, 어, 나도 할아버지지 뭐.
니는 뭐 위에 살아가지고 야 이거 말아요. 니 칠십 대 노인이라 앉았지.
어.
진작에 팔십 대 노인이라 앉았지. 그렇게 젊어.
어, 괜찮나? 어, 왜?
이야, 먹고 이게.
왜? 지금 만들어봐.
이야, 완전히 땡땡하다, 이.
괜찮나? 자네 배 한번 보여줘봐 한번. 아, 뭐, 볼까? 어, 어때? 어,
어째 서흥 씨만 세월이 비껴간 것 같네요.
어, 그것도 운동이다.
가끔씩 만나도 편하고 좋은 죽마고우. 그런데 한동안은 친구들과 연락을 끊었던 적도 있답니다.
하자, <laughs> 운동하자. 아, 아, 한 십 년 이상 됐지, 그지? 전화 한 통도 안 하고 안 만났거든. 나도 뭐 아픔이 있다 보니까. 근데 전화가 딱 일하다가 탁 열었는데, 어, 시원해. 얼굴, 영상통화야. 얼떨결에 받았는 게. 그지?
너무 반가웠지.
갑자기 그 보고 싶은 게 그리움 확 밀려오더라고.
너무 보고 싶으니까 그냥.
보고 싶었어, 나?
이 학교 다닐 때 나하고 그냥 둘이 절친이었어. 내가 그 편지도 하고 참 마음을 내가 글로 적어준 거 생각나나?
제가 너무 초라해서.
너무 초라하다고 생각했어요. 뭐 가진 거를 모두 잃었으니까 정말 뭐 길거리에 나올 정도였고 다 잃었잖아요.
혈기 넘치던 사십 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지인의 소개로 전 재산을 투자해 시작한 사우나 사업이 잘못된 건데요.
진짜 너무 부끄럽잖아요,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요. 다 내가 어리석었잖아요. 다른 거 없다니까요. 내 결정을 잘못해서 그렇잖아요. 그냥 포기하자. 삶을 그냥 끊자. 이런 결정을 그 당시에 했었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해보고 이랬는데 그게 쉽지가 않는 거예요. 진짜 사람이 죽는다는 게. 어, 진짜 운동이 모든 게 답, 답인 것 같아요. 운동은 낮아졌던 뭐 자존감 있잖아요. 막 이게 비굴하기도 하고 비참하기도 하고 막 이런 생각들이 점점점 사라진다니까요. 내가 몸이 좋아지는 만큼 그런 어떤 있잖아요. 뭐 그런 비참한 이런 부분이 다 사라진다. 그 신기해요.
며칠 후 모처럼 쉬는 날입니다. 오늘은 만날 사람이 있는데요. 평소답지 않게 애잔해 보이는 표정.
뭐,
한 달에 두 번 정기적으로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
그쵸. 아, 그치, 그치.
누구를 만나러 온 걸까 했더니
엄마, 집에서 안 기다려, 엄마는. 아이고, 엄마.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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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여기. 어디 갔다 오신데, 여기 오는 거.
아들 발을 안 갔는가?
<laughs>
가는 이렇게 멋을 속에 가시다가, 어?
아이고. 기분 좋은가? 아들 오니까? 기분 좋은가? 예.
아들, 아들 보면 뭐 어때? 어머니 더 이쁘지? <laughs>
아흔이 코앞인데도 어머니는 항상 마을 입구까지 아들 마중을 나오십니다. 최근 서흥 씨가 고향집을 자주 방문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먹으면 되고. 요거는 뭐, 국거리, 국거리. 음.
어머니, 아들이 고기 사왔는데 좋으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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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떠 있고. 앉으시오. <laughs>
어머니!
잘 안 들리시고, 약간 이제는 뭐 좀 치매기도 있으시고, 어, 이래서 <laughs>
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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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대답을, 제대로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제가 못 하시는 거예요.
아, 전부 젊은 친구,
그래도 아직도 뭐 정상적인 편입니다, 이렇게.
전부 젊은 친구들이 있어요.
어.
아이다.
누님이 이렇게 써놨어요. 엄마가 이제 치매기가 있고 이러시니까 밥 식사 꼭 챙겨 드시기, 약 꼭 챙겨 드시기, 치매약 같은 거. 걸어 다닐 수 있게 조심해서 생활하기. 그 아들 이름 잊지 말고 박서흥. 그러니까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
어머니를 인생의 롤모델로 여기며 밑바닥부터 시작한 서흥 씨. 피나는 노력 끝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음.
얼마나
엄마, 고기 맛이 어때?
맛이 지금 막
맛있는가? <laughs>
고기도 그냥 맛있고 그냥 고기가 있잖아. 아들 사가지고 더 맛있지.
그렇지.
엄마의 오래 사이 좋긴 저거리.
<laughs> 어?
그런데 말씀과는 달리 어머니의 표정이 갑자기 어두워집니다.
메뉴. 어. 엄마 이제 아들 걱정 안 해도 돼.
눈물 나를 좋아가지고 하이잖아. 이것도 먹어 저것도 먹어.
그래서, 그래서 좋은가?
죽으면 그만이래.
응.
아들이 힘든 시기에 도와주지 못한 게 평생의 한이라는 어머니.
첫째는 건강이 제일이래. 어. 아무 집 가정이라도 돈도 중요하고 직장도 중요하지만 불가자만 없으면 돼요. 어. 돈이 암만 많이 있어도 안 되잖아. 고맙고.
씩씩하게 일어난 아들이 고맙고 대견한 어머니입니다.
가.
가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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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 수고났다. 아들, 아들, 아들 잡다가 수고났다.
어이구, 우리 엄마. <laughs> 하여튼 엄마, 어, 건강히, 아이고, 엄마.
그래도 조심해라. 저기도, 저, 집에 집에 가잖아. 애 먹었다.
제 아무리 밝게 웃어도 아들의 마음속 상처가 얼마나 깊은지 어머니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아들이 그때의 아픔을 펄펄 털어버리기를 바랄 뿐이죠. 고향에 오면 그가 항상 들르는 곳 소백산입니다. 난데없이 나무 타기를 시작하는데요. 뭘 하려는가 했더니 나무에 튼튼한 밧줄을 매는 서흥 씨.
오케이,
영하 오 도 날씨에 윗옷을 모두 벗어버리고 운동 준비를 서둡니다. 이어서 바로 줄타기를 시작하는데요. 한 호흡 쉬지도 않고 순식간에 나무까지 올라가는 소백산 타잔. 어머니를 만나고 와서일까 최상의 컨디션입니다. 이번엔 수영복으로 갈아입는데요. 새하얀 눈으로 뜨거워진 몸을 식힌 후 혹한기 훈련 하이라이트에 시동을 거는 서흥 씨.
훈련이라기보다 고행에 가까워 보이는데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
제가 그 지난 날에 어리석은 행동을 한 적 있잖아요. 삶을 포기했던 그 순간, 아, 그 순간을 잊을 수 없고 정말 너무나 후회스럽거든요. 그런 고통을 이겨내는 그런 힘을 좀 드리고 싶어서 정말 너무 어리석었던 것 같아요. 음. 앞으로는 절대 그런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말자. 그런 뜻에서 이렇게 좀 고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서흥 씨에게 도전장을 내민 선수는 복싱 경력 십 년 차 삼십 대 몸짱입니다. 세 가지 종목 중 두 가지를 먼저 승리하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
자, 스탠바이! 시작!
첫 번째 대결은 줄타기입니다. 키가 큰 삼십 대 도전자가 더 유리할 줄 알았는데 막상막하네요. 간발의 차이로 승리를 거머쥔 서흥 씨. 다음 종목은 생수 이십 킬로그램 중량 턱걸이인데요. 삼십 대 몸짱의 턱걸이 개수는 가까스로 네 개. 바로 이어 서흥 씨가 도전합니다. 가뿐하게 다섯 개 성공. 한 개 차이로 턱걸이까지 이기면서 삼십 대 몸짱과의 대결에서 귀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엄청나십니다. 제가 아는 육십 대 중에 최고십니다.
아, 해보니까 아, 부족한 점을 알게 되니까 좀 더 노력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들죠. 그리고 젊은이들의 에너지 그런 부분, 아, 그런 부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죠. 저한테 건강과 뭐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대결에서 이기고 가벼운 마음으로 찾은 곳은 회사 기숙사가 아니라 아내가 있는 집입니다. 일 때문에 주말 부부로 지내고 있죠.
<laughs> 안녕, 오랜만이야. 잘 지냈어? 어, 어, 사람도 왔어. 오랜만이네, 오랜만에. 저주도 왔고. 어, 사랑하는 제 아내입니다, 아내. <laughs> 손자입니다, 그리고. 제 아인이라고 손자입니다. 어.
아니 근데 매우 왜 뜬금없이 갑자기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그게 뭐 살 길인가 한 거지, 뭐 살기 위해서.
뭐 운동 안 한다고 죽나?
응? 아, 운동, <laughs> 운동하면 죽어. 그런 생각해. <laughs> 근데 나는, 어, 돌이켜보면은 막, 어, 그 당시에도 내 삶이 좀 엉터리였다.
음.
사우나 사업 말씀하시는 거야?
잘 살아. 그래, 처갓집 식구, 어.
아이고 참.
그때가 제일 잘, 잘 나간 것 같아.
그 내 돈만,
되게 힘들어.
잘 나갈 수 있었지만 어, 제일 힘들었고 잘못돼서 어, 상황이 좀 많이 힘들어했던 그때 상황이었지.
제일 힘들어했지. 맞아, 맞아.
밤에 그냥 이렇게 자야 되잖아요, 사람이. 잠을 안 자요. 그러면서 나 이제 어떻게 살아, 나 이제 어떻게 살아. 맨날 그것만 반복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잠을 뭐 안, 이렇게 사람이 자, 단 오 분도 안 자는 거예요. 저는 뭐 일을 해서 돈을 날린 것보다 그 정신적으로 남편이 힘들어할 때 그때가 가-, 저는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때는 돈이고 뭐고 다 싫더라고요. 그냥 저 사람이 정신만 멀쩡하고 평상시에 사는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 언젠가는 뭐, 다 회복시켜주고 싶고, 다들 잘못한 것도 미안하고, 그건 있지.
그냥 앞으로 이제 잘 나가서 잘 되고 잘 나가서 이제 다 회복시켜주면 되는 거야.
다 회복. 그래, 그게 이제 그 빚진 마음을 갚는 것도 뭐 물질적으로 못 갚더라도 내가 열심히 살고 있다는 거죠.
그치,
어, 그렇죠. 어, 그냥 뭐 건강하게 사는 모습, 이런 모습 해도 일단 좀 위안이 될 것 같아요.
그치.
나를 위해서 피해를 입은 사람들한테.
응, 응.
운동을 통해 몸과 마음을 단련하면서부터야 가족이 보이기 시작했다는 서흥 씨. 아내는 그의 십 년간의 방황을 묵묵히 기다려줬습니다. 그 마음에 보답하는 방법은 더 열심히 살아가는 거라고 서흥 씨는 믿고 있죠. 그가 건강해지면서 가족들도 운동을 시작했다는데요.
오.
해병대 출신 처남이 도전장을 내밉니다.
자, 올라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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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깜짝 놀랄 거 잘했다.
실패를 딛고 다시 찾은 행복. 이렇게 소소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이제야 알 것 같습니다.
무조건 저는 건강해야 됩니다.
올해로 예순한 살, 남들은 이제 좀 쉬라고 하지만 서흥 씨는 멈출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거친 풍파에도 쓰러지지 않는 강인함을 위해 서흥 씨는 오늘도 달립니다.